고정초점 카메라. 고정초점 카메라는 렌즈의 초점이 미리 고정되어 있어 사용자가 초점을 수동으로 조절할 필요가 없는 카메라를 의미합니다. 초점 거리가 특정 거리에 맞춰져 있어 그 거리 이상의 피사체는 대부분 선명하게 촬영됩니다. 사용자는 그저 셔터를 누르기만 하면 되므로 카메라 작동이 매우 간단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고정초점 카메라는 렌즈의 초점 심도가 깊은 것을 활용합니다. 초점 심도란 초점이 맞는 범위, 즉 선명하게 보이는 거리의 범위를 말합니다. 고정초점 카메라는 일반적으로 조리개 값을 작게 f8 이상 설정하여 초점 심도를 깊게 만듭니다. 이로 인해 렌즈로부터 어느 정도 떨어진 거리에 있는 피사체는 모두 초점이 맞아 보이게 됩니다. 초점을 맞출 필요가 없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초점을 조절하는 시간이 없으므로 즉각적인 촬영이 가능합니다. 초점 조절 메커니즘이 없어 구조가 단순하므로 생산 비용이 저렴합니다. 단점으로는 정해진 초점 거리보다 가까운 피사체는 초점이 맞지 않아 흐릿하게 나올 수 있습니다. 또한 배경을 흐리게 처리하는 아웃포커싱 효과를 구현하기 어렵습니다. 마지막으로 초점 거리를 조절할 수 없으므로 다양한 촬영 환경에 유연하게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고정 초점 카메라는 주로 일회용 카메라, 스마트폰 전면 카메라, 저가형 웹캠, 그리고 일부 토이 카메라에 사용됩니다. 이들은 모두 사용자가 초점을 맞추는 번거로움 없이 간단한 촬영을 목적으로 하는 기기들입니다. 고정 초점 기술은 특히 스냅사진이나 단체 사진처럼 촬영 대상의 거리가 어느 정도 일정하고 즉각적인 기록이 중요한 상황에서 유용하게 사용됩니다.